특검 끝나면 정당 해산 절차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니 각자 도생할 준비들이나 하라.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최근 남긴 이 발언은 단순한 경고를 넘어 정치권 전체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정당 해산의 대상으로 헌정사상 초유의 상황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정치권 안팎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논쟁성 발언으로 흘려보내기엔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실제로 더불어민주당은 정당법 개정안을 발의했고 일부 의원들은 위헌정당 국민의힘을 해산하라는 강도 높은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이후 국민의힘이 여전히 탄핵 반대 당론을 철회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 문제의 핵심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이 휴대폰을 바꾸는 등 대비에 나섰다는 보도까지 나오면서 정당 해산이라는 단어가 이제는 단지 상징적 위협이 아니라 법적, 정치적 현실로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과연 제일 야당이 실제로 해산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어떤 기준과 절차에 따라 가능한 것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국민의힘 해산 논란의 배경과 법적 요건, 그리고 국내외에서 실제로 정당이 해산된 역사적 사례들을 통해 정당 해산이라는 정치 최후의 수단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치적 진영을 떠나 헌법과 민주주의의 원칙 속에서 이 문제를 다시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정당 해산이 논의되는 이유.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한다는 주장은 최근 정치권에서 단순한 수사나 여론전이 아니라 실제 입법 발의와 정당법 개정 움직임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파장이 큽니다. 발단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논쟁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뒤 더불어민주당 일부 의원들과 시민단체는 국민의힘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외환 혐의에 공모하거나 이를 묵인한 위헌 정당이라는 논리를 제기하며 정당 해산 심판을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인 박홍근 의원은 지난 유월 십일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윤석열 파면 두 달 만에 치러진 대선에서 국민은 정권을 교체하며 국민의힘을 심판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민의힘 의원 다수는 탄핵 반대 당론조차 무효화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일 호 당원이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위헌 입법 행위를 정당화하는 태도이면 헌법을 우습게 여기는 처사입니다. 그는 이어 국민의힘은 스스로 해산의 법정으로 달려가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같은 날 김현정 민주당 의원도 국회 소통관에서 열린 시민단체 기자회견에 참석해 민주당은 내란 정당, 국민의힘을 해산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따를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녀는 내란 수괴 윤석열의 정당인 국민의힘은 헌법을 우롱하고 민심을 배반하는 위헌 정당이며 해산 사유는 이미 차고 넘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단순히 정당 간의 설전이 아니라 구체적인 법 개정과 헌법적 절차를 동반한 정당 해산을 실제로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정당법 개정안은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개정안은 대통령이 내란 또는 외환죄로 파면되거나 형이 확정된 경우 정부가 해당 대통령이 소속된 정당에 대해 지체 없이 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해야 한다는 의무 조항을 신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즉, 대통령 개인의 범죄 행위가 소속 정당 전체의 해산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겠다는 것으로, 이는 기존 헌법 제팔 조가 보장하는 정당의 자율성과 독립성에 대한 해석과 충돌하는 지점도 존재합니다. 결국 국민의힘에 대한 정당 해산 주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처벌론에 그리고 그 정치적 연장선에서 제기되고 있으며, 해당 정당이 이후에도 이와 같은 노선을 유지할 경우 헌법적 질서를 위협하는 정당으로 간주하겠다는 여권의 강경한 입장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지 국내 정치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 제도와 정당 시스템이 지닌 본질적 딜레마를 다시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해산 주장이 정치적 공세에 불과한 것인지 아니면 법적 제도적으로 실현 가능한 위협인지는 이제 단순한 주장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정당 해산의 법적 요건은? 정당 해산은 정치적 선언이나 감정적인 주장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팔 조 제사항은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정부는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으며 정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하여 해산된다. 즉, 정당 해산의 주체는 국회나 정당이 아니라 정부이며 법무부 장관을 통해 헌법재판소에 해산 심판을 청구해야만 정식 절차가 개시됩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단순한 명분이나 정치적 혐의만으로는 인용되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해당 정당이 실제로 헌법의 핵심 가치인 민주주의 질서를 실질적으로 위협했는지를 매우 엄격하게 판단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천십사 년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입니다. 당시 헌재는 통진당이 북한식 사회주의 체제를 추구하며 폭력적 혁명을 통한 정권 탈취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근거로 일부 핵심 당원들의 내란 음모 혐의, 강령 속 혁명 표현, 은밀한 활동 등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조차도 팔 대 일이라는 압도적 의견으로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국제사회와 국내 일각에서는 표현의 자유와 정치 다양성 침해라는 비판도 함께 제기되었습니다. 그만큼 정당 해산은 헌정 질서에서 가장 극단적인 조치이며 단 한 번의 판단으로 수십만 명의 정치적 대표성을 박탈하는 무거운 결정입니다. 요약하면 정당 해산이 성립하려면 다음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정부가 직접 헌법재판소에 심판을 청구해야 하며 정당의 목적 또는 활동이 명백히 민주적 기본질서에 반할 것, 그 위협이 추상적 수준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질적일 것. 따라서 현재 논의되고 있는 국민의힘 해산 주장 역시 단순히 탄핵 반대 당론이나 정치적 노선만으로는 법적 요건을 충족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국내외 정당 해산 사례. 정당 해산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매우 드물지만 극단적인 경우 헌법 질서 수호를 위해 선택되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사법적 판단에 의해 정당이 해산된 사례가 단 한 번 존재합니다. 바로 이천십사 년 통합진보당 해산입니다. 당시 박근혜 정부는 통진당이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하며 폭력적 방법을 통해 체제를 전복하려 했다는 혐의로 헌법재판소에 정당 해산을 청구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통진당의 목적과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된다며 청구를 받아들였고 재판관 아홉 명 중 여덟 명이 찬성하면서 통진당은 헌정사상 최초로 헌재의 판단에 따라 해산된 정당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앞서 정당 해산이 사법적 판단이 아닌 정권의 정치적 목적에 의해 이루어진 사례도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승만 정권 시절 죽산 조봉암 선생이 이끌던 진보당은 북한과 유사한 노선을 걷는다는 이유로 정부가 직권으로 해산시켰고 조봉암은 간첩죄로 사형까지 집행됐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사건이 정치적 탄압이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며 조봉암 선생은 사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군사 쿠데타 이후에는 모든 정당이 해산되고 군정 통치로 전환되었으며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헌법 선포 전에도 국회 해산과 함께 정당 활동이 일시적으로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신군부 집권 시기에도 기존 정당들이 해산되며 정치적 재편이 강제됐습니다. 이처럼 과거 정당 해산은 민주적 절차라기보다는 정권 유지 수단으로 활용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해외에서도 정당 해산은 매우 신중히 다뤄집니다. 대표적인 나라는 독일입니다. 독일 연방헌법재판소는 천구백오십이 년 히틀러의 나치당 후신이라 간주된 사회주의 제국당을 해산시켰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추구한 독일 공산당 케이피디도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한다는 이유로 해산됐습니다. 이는 냉전시대 분단 국가였던 독일의 특수한 안보 상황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에도 독일에서는 신나치 성향 정당인 엔피디에 대해 해산 청구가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각하되었지만 이천십삼 년 다시 상원에서 해산을 청구의 심리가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표현의 자유와 헌법 질서 사이의 경계선이 얼마나 예민하게 다뤄지는지를 보여줍니다.
그 밖에도 터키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슬람 율법 중심의 국가체제를 지향하던 복지당을 해산시켰으며 스페인은 바스크 분리독립운동과 연계된 바타수나당을 이천삼 년 해산했습니다. 이집트는 무슬림 형제단 정당을, 태국은 탁신 전 총리의 타이락타이당을 해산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정당 해산은 극단적 상황에서만 제한적으로 허용되며 대부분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민주주의 체제 자체를 위협하는 경우에만 정당성을 인정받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정말 해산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 시점에서 국민의힘이 실제로 해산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정당 해산은 단순한 정치적 비판이나 사회적 여론만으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으며 엄격한 헌법 요건과 사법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헌법 제팔 조 제사항은 분명히 정당 해산의 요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될 경우 정부는 헌법재판소의 해산을 청구할 수 있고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따라 해산된다. 여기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해산 심판은 정부만이 청구할 수 있다. 둘째, 단순한 정치적 반대나 비판이 아닌 민주적 기본질서에 대한 실질적 위협이 있어야 한다. 셋째, 헌법재판소가 이를 구체적 증거와 함께 인정해야만 해산이 가능하다. 즉, 국회나 정당, 시민단체가 아무리 목소리를 높여도 정당 해산을 실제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주체는 법무부를 중심으로 한 정부뿐입니다. 현재 민주당은 정당법 개정을 통해 대통령이 내란 외환죄로 탄핵되거나 유죄 확정 시 해당 정당에 대한 해산 심판을 자동 청구하도록 하자는 취지의 법안을 추진하고 있지만 이 역시 법률 제정 이후에도 헌재가 최종 판단을 내려야만 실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당 전체가 헌법 질서를 위협하고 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하므로 과거 일부 당원의 과격 발언이나 특정 사안에 대한 당론 유지만으로는 정당 해산 사유로 보기 어렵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예컨대 국민의힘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반대 당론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서 곧바로 위헌 정당으로 간주하기는 어렵습니다. 정당 내부의 의견 차이나 정치적 입장 표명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보장되는 표현의 자유의 일환으로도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정치적 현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현재 제일 야당으로 여전히 국회 의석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고 특정 지역 기반과 지지층도 굳건합니다. 집권 초기부터 제일 야당을 해산하는 시도는 오히려 역풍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정치적 모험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양당제 국가에서 제일 야당을 법으로 해산시키는 것은 곧 민주주의 자체를 위협하는 행위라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해산 논의가 전혀 의미가 없는 공방만은 아닙니다. 만약 국민의힘이 계엄 옹호나 내란 부정 등 헌법 질서에 실질적 위협이 되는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실제로 민주주의 제도를 부정하거나 폭력적인 방식의 정권 복귀를 꾀한다면 그 시점에서는 정부의 정당 해산 청구가 정치적 명분과 법적 정당성을 모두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요컨대 지금의 해산 주장은 정당 해산 자체보다는 정치적 압박 수단으로서 기능하는 측면이 더 강합니다. 하지만 여론과 정치 환경, 향후 사법적 판단에 따라 해산 심판 청구는 현실화될 수 있는 법적 가능성은 존재하며 그만큼 정당들도 향후 당론과 행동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국민의힘 해산 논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단순한 정치 공방이 아니라 헌법과 민주주의의 작동 방식 그리고 정당의 존재 이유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이슈였습니다. 실제로 정당 해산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극단적인 상황에서만 허용되는 최후의 조치입니다. 과거 통합진보당 해산이나 독일의 나치 후신 정당 해산처럼 명백하고 실질적인 위협이 입증되어야만 가능하다는 점에서 현재 국민의힘을 둘러싼 해산 논의는 아직은 정치적 상징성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이 영은 아닙니다. 정당이 헌법적 가치와 민주주의 원칙에서 점점 멀어질 경우 해산 논의가 단순한 경고를 넘어 현실적인 절차로 전환될 수도 있다는 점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정치적 입장과 무관하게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헌법과 정당 제도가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는지를 묻는 역사적인 순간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당 해산은 필요한 조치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선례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